아, 개꿀. 아, 편하다. <laughs> 나는 편안, 시청자들 불편. 땅땅 따다당. 아, 또 발저리네. 발저려, 발저려. 오래 앉아있으니 발저릴 수 있죠. 그건 그렇죠. 그렇다고 서서 <laughs> 방송할 수도 없고. 이거 정말, 여러모로 골치가 아프군요. 무릎 꿇고 하면 해결되지. <laughs> 누가 무릎 꿇고 방송을 해? 어떻게 해도 애매한 상황. 그러니까 눕방할 순 없잖아. 나쁘지 않을지도? 자, 잠깐 침대에 누워서 방송 좀 해도 될까요? 진짜 방송 누워서 할 수 있긴 하거든. <laughs> 대신에 채팅을 못 봐. 아, 채팅 휴대폰으로 보면 되겠다. <laughs> 야, 진짜 눕방 한번 시도해보자. 야, 가능할 것 같아. 야, 근데 누워있다가 진짜 잠드는 거 아니야? 자, 이제 어디 한번 진짜 눕방을 시도를 해볼까? 자. 아, 이것이 스트리머라서 할 수 있는 거. 이야, 세상 어떤 직업이 누워가지고 일하냐. <laughs> 여기서 이제 후원 들어오면은 나 누워서 돈 버는 거잖아. 아, 개꿀. <laughs> 누가 눕방하자 했어? <laughs> 야, 입도 안 움직여. 아, 개꿀. 아, 편하다. <laughs> 나는 편안, 시청자들 불편. 아, 이게 눕방이지. <laughs> 이렇게 편한 방송을 왜 그동안 생각을 못하고 있었을까. 야, 앞으로 방송하기 전에 피곤하면은 이러고 방송해야겠다. 오늘은 제가 피곤해가지고 이렇게 누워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얼마나 눕방하실 건가요? <laughs> 많이 하진 않을 거야. 잠들지만 말아달라고. <laughs> 어, 그거 좀 문제긴 해. 오늘 제가 굉장히 피곤해가지고 오늘은 눕방을 좀 할 거거든요. 이랬는데 누워있다가 코 고는 소리 들리는 거지. <laughs> 하면서 뱅씨를 때려 말어. 아이, 왜 때려. 아, 그러고 보니까 내가 이어폰까지 빼고 누웠네? 잠깐만요. 아, 눕방은 여기까지 하고.